네, 안녕하십니까. 주식1번가 카페지기 차트맨입니다. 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포트폴리오 구성하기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그래서 우리 초보자님들이 잘못하는 게 투자를 할 때 몰빵 투자를 많이 합니다. 몰빵 투자가 왜 위험한가? 왜 위험한가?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종목을 샀어요. 한 종목을 샀는데 폭락이 올 수도 있죠. 폭락이 올 수도 있고 급등이 올 수도 있죠. 하지만 상승이 오면 좋겠지만 폭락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대처가 안 되겠죠. 그대로 수익은커녕 손실이 어마어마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도 마찬가지로 분산이 중요합니다. 분산을 어떻게 하냐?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본인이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이 있다 그러면 1,000만 원 정도에서 2천만 원이 있다. 그럼 농구팀을 만드세요. 농구팀이 5명 있죠. 한 팀에 5명 있죠. 요 두 가지는 단기로 들어가시고, 그리고 이 세 종목은 중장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중장기. 그래서 단기는 단타, 말 그대로 단타나 스윙, 일주일 이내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기 포트폴리오로 재미를 보시면 되고요. 중장기 같은 경우는 6개월, 1년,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처럼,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도 최근에 많이 올랐죠. 삼성전자 예전에 주가 폭락했을 때 42,000원짜리가 벌써 지금 72,000원까지 갔으니까, 이런 중장기 같은 경우는 화장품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전기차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중장기 종목을 하나는 꼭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장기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한 2만원짜리, 3만원짜리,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기 두 개를 들어가고, 중장기 세 개를 들어가겠죠. 단기가 만약에 한 수익이 났다. 그러면 이거를 빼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고, 또 이걸 빼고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고, 그리고 마이너스가 너무 심해지면 어떻게 됐습니까? 손절도 할 수도 있고요. 요거는 단기적으로 재미로 보시면 되고, 중장기 상품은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본인 자금이 좀 많다, 1억, 2억 이렇게 되신다, 그러신 분들은 축구팀을 만드세요. 축구팀. 축구팀 같은 경우는 총 선수가 11명이 되겠죠. 11명. 선수가 11명이 되겠죠. 공격수 2명. 공격수 2명. 예, 이건 4-4-2입니다. 공격수 2명 같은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단타가 됩니다. 단타 하루에 3%, 5% 이렇게 볼 수 있는 단타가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장기, 중기가 됩니다. 중기가 되고요. 맨 수비가 되겠죠. 이건 수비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로 보시면 됩니다. 골키퍼 같은 경우는 이제 현금이 되고요. 현금도 좀 남겨놓으셔야 돼요. 비중 한 20%, 30% 정도. 나중에 너무 많이 빠지면 추가 납입을 위해서, 추가 매수를 위해서 남겨놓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단타는 이제 아시다시피 소형주들, 테마주나 소형주 이런 걸로 하시면 되고요. 중장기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하이닉스 이런 우량주들 있죠. 아니면 요즘에 이제 화장품 여행주, 코로나가 백신 투입에 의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좋기 때문에 그런 이제 화장품 관련주를 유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아모레퍼시픽도 많이 올랐죠. 바닥에서. 이런 화장품 관련주는 중장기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1억이 있다, 1억. 그러면 중장기 1,000만원, 1,000만원, 장기 1,000만원, 1,000만원, 중기 1,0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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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만원. 또 단타는 500만원, 500만원. 이런 식으로 안전하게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것도 이제 중간에 이제 선수가 좀 현찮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럼 선수 교체를 해야겠죠.
선수 교체. 예를 들어서 여기에 토트넘으로 예를 들어서 토트넘 축구를 많이 하니까 모우라가 있는데 모우라가 현찮아요. 그럼 손흥민으로 교체하는 거예요. 손흥민. 예. 손흥민으로 교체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예를 들어서 골도 잘 넣고 슈팅을 팍팍 날린다. 그러면, 예? 그대로 두시고 나중에 또 더 좋은 선수로 가. 저희는 이제 트레이너예요. 저는 이제 감독이 되는 거예요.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은 감독이 되는 겁니다. 감독이 돼가지고 어떤 걸로 사고 파는지 계속 컨트롤을 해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감독이 돼서 여러분들을 도와주고 있어요. 도와주는 매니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현금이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축구팀을 만드시면 되고, 현금이 좀 적다 그런 분들은 농구팀을 만드시면 되고, 그리고 현금이 100만원 밖에 없다, 100만원, 200만원 밖에 없다 그러면 두 종목만 들어가세요. 예. 탁구 복식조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아니면 배드민턴 복식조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만큼 포트폴리오를 짤 때도 그냥 짜는 것이 아니라 한 종목은 제약주, 한 종목은 수소차, 한 종목은 전기차, 한 종목은 우량주, 한 종목은 정치테마주, 한 종목은 도시재생 관련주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는 게 중요해요. 너무 제약주에만 쏠리면 위험하게 되겠죠. 남들 다 지금 제약주로 돈 벌고 있는데, 제약주가 상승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수소차만 다 들어갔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위험성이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또 섹터별로 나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이제 매일매일 시간의 특징 주식, 시간의 특징 주식이라든가 아니면 무료 추천주라든가 이런 거 이제 올려주기 때문에 네이버에서 주식 1번가 카페라고 치면 나옵니다. 네이버에서 주식 1번가 카페라고 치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테마주는 물론 주식 강의 다 올려놓고 있어요. 테마주, 태양광, 수소차, 혈장치료, 제약주 다 올려놓기 때문에 한 번씩 다 유심 있게 보셔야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